저기에서 저격해도 괜찮은 전차는요, 팔 티어 중전차라면 거기 있어도 괜찮을지도 몰라요. 어, 십 탑이었으니까. 팔 티어 중전, 아니 의외로 중, 완전 기지 쪽에서 저격해도 되는 일이 생길 때가 있긴 있거든요. 그냥 팔 티어 중전이었으면 말 안 했어. 야, 이거, 이거, 아, 이거는 너무 불리한 픽인데?
전차 전진.
야, 이건 못 이기겠다. 그죠? 이건 못 이길 것 같아. 여기로 가는 사람 없을 것 같아. 하, 어쩔 수 없지. 맡아주자. 씨. 야, 이거 가는데 또 안 가질 수가 없잖아, 이러면. 어, 이거 왜 이렇게 또 개돌아지, 얘네? 어, 이번에도 개도, 이게 픽이 불리한데 아군이 너무 개돌 해가지고 지금 티사고 죽게 생겼어요. 이번 판 중심은 뒤에 컨커러, 야이백, 그 바이백 딱 그렇게 잡혀있어요 지금. 불독 뛴다! 죽을라고 쟤!
관통 성공.
아이씨, 본인은 아닌데 개돌 해야 되겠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맞췄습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궤도 피격 기동. 하나 잡았고.
아, 내가 일선에 쓰면 안 됐는데 지금 약간 최악이에요. 한 대 맞아야지. 라인을 옆으로 잡아야 돼요 지금 이거는. 어, 다행이다. 숙사 안 보였다. 쫙! 쫙 가자. 그냥 쫙 가자. 없어 보인다. 내, 내, 감, 내 감에 없어 보여요. 여기 지금 자주포기였어요. 내 생각이 맞다면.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숙사는 맡기자. 숙사는 맡기고요. 티사구.
사격 준비 완료. 맞췄습니다. 목표 해제.
이오공 와요. 이기나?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오케이. 가자, 다시 한번. 티사 쐈어요. 아, 그니까 약간 불독이 강요해서 들어갔는데 비어있었어요. 운도 좋았어요, 이거는.
교전. 적 전차 제어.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적 파괴 확인.
어, 잠깐 빨핑 있었는데, 아, 약간 운이 좋았다, 이거는. 원래 나 그렇게 빨리 들어갈 생각이 없었는데, 아, 불독이 저렇게 들어가고 안 죽는 거 봤을 때는 저격이 없어 보였거든요. 아까 그 눈에 보였던 애들 말고. 그래서 들어가 본 건데, 어, 그래서 갑자기 감이 확 왔거든요. 어, 지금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음. 이번엔 제 감을 믿은 게 약간 재미를 보게 된 결론이 났네요, 보통. 내, 내 감이 맞을 확률은 진짜 딱 오십 퍼센트거든요.
표적. 적 격파. 제대로 맞췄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잘 들어간 것 같다. 잘 들어갔어요. 일 등이네요, 이건. 아, 결과적으로 불독이 강행 공격을 한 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어, 근데, 아, 중형 라인에 삼공이 딜을 많이 했구나. 내가 해주는 줄 알았네. 고생.